안녕하세요. 리틀쿠바 리쿠입니다. 자, 오늘은 외야 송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 요 외야수들은 가장 먼 거리를 던져야 되는 포지션입니다. 가장 먼 거리를 던져야 되는데, 이 가장 먼 거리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던질 것인가. 주자 2루에 센터 앞에 땅볼이 나게 되면 2루 주자는 홈을 들어가려고 하겠죠. 2루 주자가 홈을 들어간다고 가정하에 중견수는 첫 번째 해야 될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중견수 앞 땅볼이 났을 때 전력 질주를 하셔서 홈하고의 거리를 좁히셔야 돼요. 이게 첫 번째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탄력을 죽이지 않는 상태에서 공을 잡으셔야 돼요. 정지된 상태로 공을 잡는 게 아니고 달리면서 달려오면서 공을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탄력을 죽이지 않고 그대로 공을 던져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땅볼이 나면 털레털레 뛰어오시다가 정지된 상태에서 멈춘 상태에서 공을 잡게 되고, 멈춘 상태에서 잡기 때문에 또 정지한 상태로 공을 던지게 됩니다. 보통 제자리에서 던지는 공이 90km가 나온다 그러면 도움딛기를 해서 던지게 되면 10km가 붙는다고 그래요. 10km가. 제자리에서 던지시니까 이 10km를 플러스를 못 시키는 거예요. 90km 던지는 분이 100km 던질 수 있는데, 그 100km 던지시는 분이 110km를 던질 수가 있는데 그걸 포기하시고 그냥 던지시는 거예요. 오늘 외야 송구 탄력을 죽이지 않고 던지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프로야구 선수들처럼 던지기 위해서는 한번 보고 따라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거기 있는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단계별로 연습을 다 마친 선수들이 거기 가 있는 거예요. 외야 송구 같은 경우에는 단계별로 연습이 좀 필요해요. 외야 송구에 앞서서 땅볼 타구에 대해서 외야수 공 잡는 스텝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보통 왼발 앞에서 잡아야 된다, 오른발 앞에서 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저는 두 가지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두 가지 다 연습하시고 두 개 다 왼발에 잡든 오른발에 잡든 스텝을 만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첫 번째는 탄력을 죽이시면 안 돼요. 탄력을 유지하면서 공을 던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던지는 연습을 하시고, 탄력을 죽이지 않고 던지는 연습 1단계입니다.
이번에는 2단계를 해볼 텐데 요 줄 같은 게 있으시면 돼요. 흙에서 하신다 그러면 신발로 땅에 라인을 그으셔도 되고 수건 있으시면 좋으시고, 이 줄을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놔둘 거예요. 뭐 줄을 저렇게 놓을 건데 수건이나 뭐 표시할 게 있으면 좋아요. 그런 거 그냥 아무거나 놓으셔도 돼요. 2단계는 공을 글러브에 넣어 두시고 손도 같이 넣어주시고 전력으로 달려와서 저기 보이시는 선 앞에서 왼발에 점프를 뛸 거예요. 왼발에 점프를 뛰고 그 다음에 던지는 연습입니다. 자, 2단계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달려오시다가 왼발에 점프 뛰셨을 때 이렇게 닫혀 있어야 돼요. 몸이 쭉 이렇게. 그래야 회전을 통해서 공을 던지게 되는데, 런닝스로우가 나오시는 분들은 왼발에 점프를 뛰고 이 상체랑 하체가 다 열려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던지기가 굉장히 힘들고 이렇게 던지게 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왼발에 점프 뛰시고 탁 만들고 그 다음에, 아시겠죠? 3단계는 이렇게 땅볼을 굴려주면 땅볼을 잡으시고 아까 갖다 놓은 라인 있죠? 그 라인 앞에서 왼발에 차고 나오시면서 공을 던지시는 겁니다. 힘들다.
오늘 외야 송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